가슴 운동을 과도하게 하면 round shoulder의 원인이 되고 이로 인해 어깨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우리 몸은 round shoulder가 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평소에 습관적으로 자주 하는 팔짱 끼기, 뒷짐지기, 허리에 손 올리기 등의 자세는 모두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는 동작이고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의 사용도 어깨를 앞으로 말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깨가 앞쪽으로 말리면 외관상 보기에 나쁠 뿐만 아니라 어깨 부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round shoulder가 되면 어깨 충돌이 더 잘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간단히 테스트를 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등과 어깨를 둥글게 만 채 팔을 위로 들어보세요. 팔이 위로 잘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등과 어깨를 편 채로 팔을 위로 들면 팔이 위로 잘 들리는 걸 느낄 수 있죠. 어깨가 말린 자세에서는 견갑골의 움직임이 제한되면서 구조적으로 어깨 충돌이 더 쉽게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round shoulder인 사람들은 운동할 때 어깨를 다칠 확률이 높습니다. round shoulder가 되면 주로 어깨 앞쪽에 있는 근육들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대흉근과 소흉근이 대표적인데 이 근육들이 어깨를 앞으로 잡아당기고 어깨를 내회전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따로 가슴 운동까지 한다면 round shoulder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어요. 안타깝게도 현실에서는 초보자가 가장 쉽게 접하는 운동이 푸시업이다 보니 홈트레이닝으로 상체 운동은 푸시업만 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자들은 자기 눈에 잘 안 보이는 등 근육보다는 눈에 잘 띄는 가슴 근육에 더 집착하고 운동을 편식하는 경향도 있고요. 결국 가슴 운동으로 인해 round shoulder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round shoulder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몸의 앞뒤 근육이 균형적으로 발달해야 합니다. 어깨 앞쪽에 타이트한 근육의 균형을 맞추려면 어깨를 뒤로 펴는 근육인 중부, 하부 승모근을 강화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뒤로 당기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round shoulder라면 이미 앞쪽 근육이 더 타이트한 상태이기 때문에 뒤로 당기는 운동을 앞으로 미는 운동보다 더 많이 하세요. 예를 들어 앞으로 미는 운동을 두 종목 한다면 뒤로 당기는 운동은 세 종목을 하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당기는 운동을 더 한다고 해서 round shoulder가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뒤로 당기는 운동에 주로 쓰이는 광배근도 사실은 어깨를 내회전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내회전되어 있는 어깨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깨를 외회전시켜주는 운동들도 따로 해주면 좋습니다.